우리가 이제는 가정 안에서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갈등을 겪을 때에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째, 존재와 존재함입니다. 그 사람의 존재를 볼 것인가? 존재하고 있는 모습으로 그 사람을 판단할 것인가? 그리고 두 번째, 존재하고 있는 그 몇 가지의 정보만으로 내가 알고 있는 게 전부야 라고 생각하는 그 나의 뇌가 속고 있는 것에 삶을 맡겨버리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. 세 번째, 누구에게나 다 적용이 가능한 기준으로 이제는 세상을 보고 그 인물들을 보기 시작하라는 겁니다. 진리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이시라. 사랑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이제는 존재함으로 상대방을 해석하지 않기를, 그리고 나 자신을 해석하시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 존재를 누리세요.